어머니, 좀 앉아서 드세요.
생각 없어. 출근하는 사람들이나 어서들 먹어.
아, 쉬도 때도 없이 밥을 먹으니까 속이 안 좋지.
아이고, 식구들 챙기다 보면은 살림하는 여자들 제때 같이 밥 먹을 수나 있는 줄 알아요? 신경 쓰지 말고 어서들 먹고 출근들 해요.
그 괜히 분란 만들지 말어. 아까만 해도 그렇지. 아, 그 출근하는 애들한테 뭐 심사 불편하게 꼭 그래야겠어?
내가 뭘
아니, 아까 못 봤어. 그저 큰애 말이야. 그 당신 눈치 보느라고 밥도 제대로 못 먹더구만.
눈치를 보는 척 했겠지 뭐.
이 사람이 진짜. 아니, 멀쩡히 잘 살던 애들 집안에 불러들여 놨으면은 당신이 사이 비틀어지게 만들지 말란 말이야.
모르면 그냥 가만히 계세요.
아, 뭘 몰라. 아니, 큰애들 당신 때문에 불편해지다가 그 서로 다투기라도 하면 어쩔 거야?
그래서 당신은 그냥 가만히 계시라니까요.
아니, 당신 요즘 도대체 왜 그래? 밖에서 일하는 애들한테. 어? 아, 그게 무슨 심통이야?
심통이라니요?
아니, 심통이 아니면은, 아니, 여지껏 그냥 오냐 오냐 잘 대해주더니 갑자기 왜 그런 거냐고. 아니, 나한테 부리던 심통이 이제 그저 큰애한테 옮겨간 거야? 에이구, 우리 딸아이도 지금 시집에서 사는데 그 딸애 생각해서라도 그 제발 좀 그 심통 그만 부리라는 얘기야.
그나마 딸이 있으니까 참는 줄은 알아요.
하, 참나. 어? 아이고, 참.
아, 장 선배. <laughs> 어떻게 됐어요? 아직 면접 일정 안 잡혔어요? 아, 이번 주 안으로 나온다고요? <laughs> 알았어요. 기다릴게요. 네. 아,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참고 살아야 돼. 차라리 임신이라도 되면 얼마나 좋아. 그럼 어머니도 별 수 없을 텐데.
일찍 나오셨네요?
아, 뭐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.
좋은 아침이에요.
앞에서 만났나 봐요?
혹시 일부러 만나서 온 거예요?
아니에요.
아니, 뭐 만난 건 아니고요. 이웃 사촌으로서 같이 출근한 셈이죠.
이웃 사촌?
그럼 얼마 전에 이사했다는 동네가...
왜 하필 우리 동네로 이사를 와가지고.
여보세요? 네, 거기 지오 갤러리죠? 혹시 유경민 씨 출근했습니까? 아니요. 알겠습니다.
자,
아빠, 이게 뭐야?
각서를 써요.
뭐라고요? 각서?
그 다단계 회사에서 손 뗀다는 각서를 쓰시라고요.
아, 참.
어서요.
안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럼 대체 무슨 각서가 필요해?
글쎄 안 한다는 걸 확실하게 하자는 뜻에서 어서 쓰세요.
엄마, 그만 손 들지. 아빠, 제가 보증 쓸게요.
너는 가서 커피나 좀 끓여와. 얼른 가서 끓여. 자,
당신 정말 이럴 거예요? 사람 어떻게 이렇게 묵사발을 만들어?
당신 체면 생각해서 며느리 없는 데서 하는 거니까 쓰세요.
당신이 날 기죽이려고 일부러 이러는 건 내가 모를 줄 알아요?
당신 안 쓰면은 가계부 며느리한테 넘기라고 할 거야. 뭐 하는 거야 그게? 이게 뭐?
왜? <laughs> 야, 우리 엄마 각서 기발하네, 어? 아빠, 그래도 각서는 각서지, 어?
이게 각서냐? 묵 쓴 거다, 도토리묵.
어? 아, 형님, 어떻게 됐어요?
뭐 대충.
아이고, 대충 어떻게 해요?
아니 그만둔다고 했으니까 모르지 뭐. 야, 처제한테 좀 잘 살펴보라고 해 좀. 응?
뭐 그러게요. 아, 근데 그런데 그게 쉽게 해결될려나 모르겠네.
왜?
아니, 돈이 물려있으면 본전 생각도 날 테고, 그 회사에서도 그렇지 쉽게 그냥 네, 그러세요, 그러겠어요?
돈이 물려있다니?
아이고, 뭐 잘은 모르겠지만은 처음에 돈을 왕창 대고서 물건을 왕창 산대나 어쩐대나 그런다나 봐요.
그래?
아이고, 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제 식구들이 다 알았는데 계속 하시겠어요?
최 이사, 우리 저 그만 출발합시다. 아니, 강재구 그놈한테 가서 사과를 하든지 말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? 에?
맞아, 맞아. 이런 거는 빨리빨리 해결하는 게 좋아요. 섣불도 당뇨 뺐다고 어서 빨리빨리 가서 해결해보세요.
아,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깟 놈한테 빌어?
아, 난 최 이사 이럴 때 이 태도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네.
저기요, 눈 한번 딱 감고 싹싹싹싹 비세요. 한 번만.
아유,
그런 놈이다 생각하고 넘어가세요.
한테.
안 그러면 말이죠, 이 통행로고 뭐고 우리 벌린 사업이 다 지금 엎어지게 생겼어요. 갑시다, 빨리 가. 아, 가, 빨리.
다녀오세요. 다녀오세요. 다녀오세요.
아, 아, 참, 그렇고 그 프로포즈는 어떻게 됐어요?
고집 한 번.
했어요?
아, 그게 이 어떻게 해야 성란 씨가 좋아하는지 잘 몰라서 말이야.
아, 난 정말 이것 때문에 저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네. 아, 오늘 저질러요, 그냥. 아, 참.
오늘?
그러면.
안녕하세요.
아니, 성란 씨 어서 오세요.
네.
예. 어서 오세요. 아니, 왜 그러세요?
우리 만나는 거 매번 중계방송 하시는 거예요?
중계방송이요? 아니요.
조 이사님 이렇게 가벼운 분이신지 몰랐어요.
성란 씨! 아, 저 성란 씨!
조 이사님 몸무게는 덜 나가지.
놀고 있네. 내 이럴 줄 알았지.
아이고, 지팡이를 짚어도 허리가 아프네. 아이고.
허리 아프다는 사람이 골프 연습을 하고 자빠졌나?
다 왔으면 빌어나 보시지.
빌어? 그 허리 뭉댕이 안 부러진 걸 다행인 줄 알아? 참, 털고 있네. 어이.
어? 최 이사! 최 이사!
이모가 좀 가봐. 가게 내가 볼게.
그럴 필요 없어.
이모.
그냥 좀 놔둬. 그냥 놔두고 네 볼일이나 봐. 혼자 있을 시간도 필요하다 너.